호세아 육 장은 이스라엘의 깊은 타락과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그리고 그 심판 속에 담긴 회복의 희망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 돌아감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두 가지 핵심 개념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는 단순히 지적인 이해를 넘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그분의 공의, 진실, 인애를 삶으로 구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형식적인 제사와 겉치레 고백으로 하나님을 기만했습니다. 그들의 인애는 아침 이슬처럼 순식간에 사라지는 피상적인 것이었고, 악행은 도를 넘어 사회 전반에 만연했습니다. 강도짓과 살인, 근친상간 등 죄악은 그들의 삶 깊숙이 뿌리내렸으며, 이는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앎이 결핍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백성의 모습에 깊은 실망과 분노를 느끼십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그들의 죄악을 엄중하게 질책하시며 마치 젊은 사자처럼 맹렬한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하지만 이 심판은 단순한 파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회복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백성에게 여호와를 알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이 앎을 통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단비와 같은 하나님의 은총이 다시 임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회개가 아닌 삶의 전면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진정한 회개입니다. 형식적인 신앙, 위선적인 삶, 돈과 권력에 눈먼 우리의 모습은 과거 이스라엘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공의와 인애를 실천하며 살고 있는지 성찰해야 합니다.